삼각형의 두 변에 중점을 연결한 선분의 성질 첫 번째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자, 여기에서 선분 AM과 MB가 같고 AN과 NC가 같으면 그랬어요. 이게 무슨 말일까요? 그렇죠. 두 변의 길이가 같고 여기도 두 선분의 길이가 같다는 것은 이 점 M과 N이 선분 AB, 선분 AC의 중점이라는 얘기가 되겠죠. 자, 그러면 이때 생기는 삼각형 AMN과 ABC는 서로 닮은 삼각형입니다. 왜 그럴까요? 그렇죠. 대응변의 길이비가 1대 2, 1대 2, 그 다음에 중간에 끼어있는 각 A가 공통으로 같죠. 그래서 SAS 닮음이고 이때 닮은 비는 1대 2예요. 자, 두 삼각형이 닮았으니까 세 내각의 크기는 모두 같겠죠. 그래서 이 각과 이 각의 크기가 같고 이 각과 이 각의 크기가 같을 거예요. 동위각인데 크기가 같잖아요. 아, 그러면 우린 뭘 알 수 있어요? 선분 MN과 선분 BC가 평행하구나 이런 걸 알 수 있죠. 그 다음에 두 삼각형의 닮은 비가 1대 2였으니까 아, 여기 선분 MN의 길이는 선분 BC의 길이의 절반이구나 이런 걸 알 수 있죠. 그래서 삼각형의 두 변의 중점을 연결한 이 선분은 어떤 성질을 가지냐면 나머지 한 변과 평행하고 이 길이는 나머지 한 변 길이의 절반이다. 이런 성질을 가지게 됩니다. 자, 여기 증명. 우리가 이렇게 설명한 것을 뭐라고 정확하게 써놨나 볼까요? 이 두 삼각형에서 각에 있는 공통이고 대응변의 길이비가 2대 1이므로 이 두 삼각형이 닮은 도형이죠. SAS 닮음입니다. 그러니까 각의 크기가 모두 같아서 두 변이 평행하고 동위각의 크기가 같으니까요. 두 변이 평행하고 그 다음에 닮은 비가 2대 1이기 때문에 선분 MN은 선분 BC의 2분의 1이다. 이렇게 얘기해 줄 수 있다는 얘기죠. 자, 그러면 문제를 풀어봅시다. 다음 그림과 같은 삼각형 ABC에서 점 M은 선분 AB의 중점이고 점 N은 선분 AC의 중점일 때 X의 값을 구하시오. 금방 우리가 배운 게 뭐였죠? 삼각형의 두 변의 중점을 연결한 선분은 그럼 여기서는 선분 MN이 되겠죠. 얘는 나머지 변 선분 BC와 평행하고 그 다음에 그 길이는 선분 BC의 절반이에요. 이거 배운 거죠. 그러면 X는 2분의 1 곱하기 8이니까 4가 되겠네요. 1번의 X의 값은 4입니다. 자, 그러면 얘가 1일 때 얘가 2배니까 선분 MN의 2배는 선분 BC 이렇게도 얘기할 수 있겠죠. 그래서 2 곱하기 6이 X니까 2번의 X는 12가 됩니다.
오른쪽 그림의 삼각형 ABC와 삼각형 DBC에서 점 M, N, P, Q는 각각 선분 AB, AC, DB, DC의 중점이다. 선분 MN이 9cm, 선분 RQ가 6cm일 때 다음 선분의 길이를 구하시오. 우린 먼저 삼각형 ABC에서 살펴봅시다. 그러면 M과 N이 각 변의 중점이니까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두 변이 평행하고 그 다음에 선분 MN의 길이는 BC 길이의 절반이다, 이런 걸 알 수 있죠. 그래서 얘가 9니까 양변에 2를 곱해주면 선분 BC의 길이는 18이 되는 걸 알 수 있어요. 그래서 선분 BC의 길이는 18cm입니다. 자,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18cm란 말이죠. 그럼 이제 삼각형 DBC에서 살펴봅시다. 그런데 여기 있는 점 P와 점 Q도 이 두 선분의 각각의 중점이잖아요. 그러면 또 똑같은 식이 성립하죠. 선분 PQ는 선분 BC의 절반이고 그 다음 선분 PQ와 선분 BC는 또 어때요? 평행하죠. 그래서 얘도 얘까지 평행하다. 이렇게 해줍시다. 자, 그러면 우리 여기에서 선분 PQ의 길이를 구할 수 있겠죠. 그래서 2분의 1 곱하기 18 이렇게 계산해주면 약분해서 얘가 9cm가 되는 걸 알 수 있어요. 자, 그래서 선분 PQ의 길이는 9cm입니다. 그럼 마지막으로 선분 PR의 길이는 어떻게 찾으면 될까요? 저 선분 PR의 길이는 선분 PQ에서 선분 RQ만큼을 빼면 되니까 9 빼기 6, 3cm가 되는 걸 알 수 있죠. 3번의 정답은 3cm입니다.